네, 반갑습니다. 팔월 사일 산벌 사랑 송강입니다. 오늘 비 그친 오후에 그 봉장 순찰차 왔습니다. 예, 왔는데 여기는 그 바위 위에 있는, 예, 절벽입니다. 절벽 위에 있는 아, 토종벌 군락단지입니다. 여기 그 환태통, 예, 하나 갖다 놨, 하나가 아니고 여기에 몇 개를 갖다 놨는데 저 밑에, 예, 저 밑에 저기에 지금 들었고, 여기에 지금 꿀이 가득 들었습니다. 가득 들었고, 여기가 지금 세력이 엄청 좋아 보입니다. 지금 제가 와오고 난 뒤에는 벌들이 활동이 좀 뜸한데 여기 지금 많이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. 예. 그리고 안에 꿀이 지금 높이가 한 구십 센티미터, 폭이 한 오십 되는데 한 삼분의 일나 꿀이 찼습니다. 아마 이 올 연말까지 꿀이 좀 찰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소충 피해도 없고 봉화낭충 뭐 이런 뭐 기타 등등 병이 발생하지 않은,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밀랍지로서는 딱 좋습니다. 여기. 예. 예. 딱 좋은데 여기 지금 문제는 참나무 수액, 감로, 아, 이런 저 나무 수액을 좀 물고 와야 되겠는데 지금 걱정입니다. 아니, 내용은 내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지금은